근데 이건?
아파요. 어허? 콜인데? 아무나? 일단 한 놈. 와, 쉴드. 어, 후, 하! 아, 나 죽었다, 이거.
어, 틀을 탔네.
뭐니, 근데? 앙!
나이스. 내가 안 돌렸으면 금제도 안 잡혔겠네.
허리 아파.
뉴욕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뜬금없지만 세상 말해주고 싶어서 어디로 가야
앉아있어.
용서.
할지 몰라 방황할 때 너와 너가 걸어온.
허리 개 아프네. 이게 안 맞냐? 그냥 부시가 세긴 했어. 아, 둘 다 맞았다. 근데 자유랑 올라가네? 서운한데, 이거는? 노틸 자리한데 올라간다고? 하지만 나는 너의 생각을 존중할게.
자이라는 아래숲이네.
와, 이거 3-3 봐야 되는데, 이거.
자이라 bottom 동선을 안 짠 거에 그래도 마음이 좀 편하네.
와, 아깝다, 야. 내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티어가 갈리기 전에 하는 게 좋은 선택일 것 같긴 해.
아, 보였나 보네, 아래가?
일단 3레벨 찍자. 와, 집중 개세. 아! 야, 너 괜찮아? 너 죽은 것 같은데?
까비다.
저희? 아니, 3렙 돼가지고. 이거 어떡해?
아, 탈론 오면 안 되는데?
에이씨. 아, 따, 야. Help! Help, help. 좀 안 쉬어진다. 야, 근데 이 정도면 그 다행이다.
오케이. 여기까지.
아!
코르키가 풀 썼나? 예.
아.
아, 쓸데없어.
와, 따가워. 따가워. 오, 형. 어, 까비. 근데 끌었어도 안 됐을 것 같긴 해.
아, 제발 죽지 마.
왔어!
아, 진짜.
뭐야, 이거는? 예?
아니, 너무 심해. 너무 심하다고.
갈래? 야, 전진 배치, 전진 배치!
야, 0kill 3대 0kill 4신 너무 심하잖아.
앞으로 나가자! 지금밖에 없어!
게임이 이길 마음 있는 거지?
아니. 직카, 직함 잡아, 직함 잡아. 라인 밀고 집가, 라인 밀고 집가.
아, 이거 상대가 이렇게 라인을 오히려 편하게 풀어버린다고?
라인 밀고 집 가면 게이득. 아, 못 먹었네?
집 좀 끊어봐, 룰루야.
요거는, 아, 간첩을 살짝
서로 집 안 가고 있었던 것 같다.
여기 집 가면 라인 늦기 때문에 여기 쥐새끼처럼 여기 쥐구멍 찾아서 숨죽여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요.
집 가자?
쥐구멍에서 숨죽여. 거의 전쟁 났을 때 거기 들어가 있는 것처럼.
끊으러 오나? 아, 이거 나한테 쉴드를 줄 생각을 해야지. 이러면 한 번 더 하자 그냥.
지하벙커 안에 들어가 있다는 생각으로. 와, 집 끊었죠? 그럼 여기서 지하벙커 한 번 더 들어가. 여기서 지하벙커 들어가 숨어있어. 여기서 지하벙커에 또 숨어. 집 안 가? 이거는 참교육이 진짜 필요하겠는데? 여기서 집을 안 가는 선택을 한다고? 가자. 가자!
오.
아, 안 돼? 나갈만해? Q 몇 초? 갈래? 나는 지금 가고 싶은데? 왔다, 야!
진짜 오고 있나 본데 이건?
앙! 아파요. 어허? 콜인데? 아무나? 일단 한 놈. 와, 쉴드. 어, 후! 하! 아, 나 죽었다, 이거.
어, 트레
이거 뭐니, 근데? 앙!
나이스. 미드가 그래도 조금 힘이 있나?
와!
오?
어, top nice. 아, 근데 이거 일을 자이라 형이랑 같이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자이라 형이랑 같이 일 하나 해야 돼, 이거.
오, 라인까지. 저 식 유충.
형님들 나 이거 일단 밀게.
아, 진짜. 아, 제발.
야, 노플!
아,
아, 잠깐만. 아, 지금 너 노플 할 때 아니야.
진짜.
CS나 잘 먹어 임마.
아,
뭘 노플이야 노플은. 어떤데 여기? 나는 여기가 살짝 지금 가고 싶긴 하네. 지금 어떤데 여기? 아! 딱 걸렸다. 야, 이거 약간 빨리는 느낌이긴 해. 안 죽어 일단 나는.
아, 탈론만 오네.
왔어! 언제 오나 했다. 노플이야 둘 다.
아, 진짜 진짜.
골라 먹어 맛있는 걸로.
와, 아깝다. 아.
야, 근데 그거는 약간 비고 있는 느낌이긴 해 나는. 아,
제발 다 잡아줘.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해야 돼. 앞무빙 해. 계속 다 잡아야 돼 이거.
메이데이! 후! 후! 빤스런?
예?
예? 다 맞으면서 온다고요?
잠시만요 형님.
아! 내가 줄게 일단.
어우, 잡긴 했어.
이거 필수도 죽어요. 깔끔하게 앙.
아, 나 보인 거 같은데?
어!
이런 말 하고 싶지 않지만 너무하긴 한다.
여기! 한 봐준. 형님들!
그만하셔야 되잖아.
이거 아니잖아! 지금이니? 야! 여기죠!
제발 죽지 마. 이코 뭐가더라?
구원이요?
무대.
문도 피고 아니야 이거?
아, bottom 라인전.
아니야? 야, 길 막아 길! 여기서는 길을 잘 막아야 돼 길을. 야, 올라온다. 야, 길 비키래 길 비키래. 야, 차 빼, 차 빼. 얘는 근데 좀 뭐냐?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 잡았는데? 이게 안 죽었다고? 여기!
예?
안녕히 계세요.
아니, 아, 진짜.
기다렸다가 막타. 아, 잘 친다 막타. 이냐? 와! 짜스! 이건 뭐냐 근데? 갈래? 3, 2, 1, 큐! Let's go. 와, 짜스 형 구원해 잠깐만. 와, 와, 잘한다.
아, 진짜 뭔 게임이냐 이게.
아, 우리 팀 나이스.
너무하네.
잠깐만, 뭐야 이건.
어, 오로라가?
아, 짜스. 아, 아, 징, 아.
오? 오로라가?
아, 그렇게까지 고프지 않을 때는 얘는 뭐냐 근데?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무리 봐도 너무 <laughs> 대충 하는데.
아니, 맛집 소개하고 있는데.
배가 덜 고플 때는 비교적 더 맛있는 걸 드셔야 돼요.
다 보이니.
무슨 말인지 알았죠?
어.
와, 왜 이렇게 세? 상비죠.
아니, 나 여기 있는데 죽이러 오냐.
한 입만!
아, 진짜.
이거 뭐야.
아.
맛있는 녀석들 한 입만 했어야 되는데.
너네들 top 정글이 딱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짜스.
20초. 버틸 수 있나?
짜스.
무대 띄웠는데 한타 한 번도 못하고 끝나?
왔다. 와우. 와. 우와. 가자.
오로라가 열심히 하긴 하네.
여기. 아, 오.
와, 쎄하다. 와.
뭐하냐, 일 안하고 여기 누워가지고. 아니, 이러면 월급 못 주지, 근데.
어우, 야.
지 혼자 누워있네. 못 끝내겠는데? 아니, 남의 집에서 이렇게 누워있냐?
오로라가 진짜 열심히 하긴 하네.
뭐냐, 이거는. 자세 왜 이래?
아, 자이라 못 잡은 게 아쉽네.
머리 박았는데, 이거는?
아파요.
뭐냐? 와, 좋은데?
집.
텔레포트? 형님들, 근데 우리 살짝 신중해야 되긴 해? 잠깐만, 그거는 내가 호응이 살짝 빡세긴 하는데. 일단 천천히 해볼게. 와, 따, 나 100대. 형님들. 아닌가?
뭔가 되고 있나요?
와, 잠깐만. 와!
아, 비에고는 또 어디서 죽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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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야, 죽여! 잡아! 잡아!
아, 참, 어렵네.
야, 밀지마, 밀지마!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지금!
안 되겠다.
지금 잡아야 된다고! 아니, 잡아야 된다고! 그렇지.
이게 뭐 게임 같지도 않은 게임이.